경기 광주에 위치한 인생 샌드위치에 왔어. 이탈리안 BMT라는 샌드위치와 샐러드를 포장했지. 야채와 치즈, 햄이 들어있어 푸짐하더라고. 신선하고 맛도 좋았어. 치아바타도 잘 구워졌고 음료도 맛있고.
중에서 뭐 먹을 거야?
다 먹어야지.
알았지?
너도 달라고? 맛있어?
네.
얼마나 맛있어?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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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이만큼.
하늘만큼?
아니, 우주만큼.
<laughs> 네. 최고예요. 경기 광주 인생 샌드위치.
GUWLTIP.